하는 사람 있어요.
<laughs> 웃기네.
<laughs>
와, 근데 오늘 진짜 볼줄 최악이다.
오늘이?
레이업도 안 들어가, 오늘?
이게 저렇게 안 들어가?
아, 씨.
저렇게 안 들어가.
어.
레이야.
Good shot!
까비 good shot.
아까도 뭐라 해가지고 이렇게 했잖아.
잘했어. 잘했어. 근데 손가락 잘못 꺾이면 뭐 부러져.
오래가.
그 인대 끊어져. 근데 이거 진짜 오래가 손가락 인대 끊어지면 다른 데보다.
끊어졌었어요.
아니, 나는 끊어지진 않고 부분 파열이 있었는데, 어, 나는 중학교 때 부분 파열이 아직도 잘못 맞으면 아파.
누나요?
여기가 그래도 아직도 크거든.
아, 그게 오래 가지. 나 그래서 이제 손가락 굵기가 달라졌잖아.
나도 여기 봐봐. 여기랑 여기랑 보면은.
근데 저도 그래요.
어, 맞네.
이거 다 달고 살 나.
달라네.
뭐 농구하면 어쩔 수
어.
맞아.
없는데 그 지금 완전히 끊어지면 부어서 안 나.
음.
나 이렇게 됐어. 이건 아예 안 들어.
어, 이건 너는 이거 이대로 휘어서 그냥 어,
이렇게 되는 거야?
나 이렇게 했어.
그러니까 이렇게 휘게 되는 거야, 손가락.
응, 그냥 휘어서.
아, 빠르다.
진짜 손가락은 조심해야 돼.
아니, 한 번 맞으면은 다 계속 뛰어요.
계속 부어.
계속 뛰어.
계속 부어.
아까도 살짝 맞았는데 딱 돌아가가지고.
어.
아,
그리고 진짜 재수 없잖아? 그냥 패스 받는데 끊어져.
어, 잘못 받아가지고.
어.
특히 이런 거.
아, 그런 건.
나 그 기억나요? 누나 그 놀러 갔다가 나 여기 꺾여가지고
어. 아,
그 다음 이후로 여기가 안 돌아.
그래.
손가락이. 다시 그러면 안 돼. 상상했어.
으,
오픈!
나이스다, 나이스다.
올! 됐다.
아, 까비.
주력이 좋다.
빡세게 하고 싶다 오늘.
아니, 졸라 발발 힘든 건 이긴데.
오, 다치겠다, 다치겠다.
와우.
우리 이거 이겨야 돼요. 42대 42.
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우리 이거 이겨야 돼. 우리 너 아까 다 따라잡혀가지고 너 빠지니까 리바타 다 죽을 뻔했어.
어, 할 수 있어. 잘했어.
강원이 형.
와.
와.
왜 저런 게 어렵지?
오늘
아, 귀찮아서 이게 계속 맞게 하는데 귀찮아서 안 나.
이게 계속 벌어지겠다.
점점 구멍이 커지긴 해. 거의 그 나락이 미륵이. 녀석아 나와. 어. 미안, 네가 못하니까 안 따라갈게.
빡센 걸.
아휴, 오늘 좀 빡세다.
이겨내야지.
나이스다! 와.
오. 어이구, 어이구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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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머리 맞았어. 응? 네, 시간 끝내야 되겠다.
응.
네, 플레이. 3-2네.
응. 괜찮아.
괜찮아.
아우씨, 뭐, 여기는 뭐, 한 8, 90은 되는 것 같다. 어?
연습 긴장. 대충 들었어. 어쩔 거야.
3월이야, 내년 3월.
내년 3월 정했어?
어. 식 정해졌지? 근데 너도 준비하려고 나온 거 아니야?
아니지, 나는 혼자 1년 살아보고 갈 거야.
그니까 1년 살아보고 결혼하려고 나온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나 혼자 살 거야.
<laughs> 달라?
달라, 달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아니고.
아직은 아니고.
아마 7월 말에 아마 같이 살 것 같고. 지금은 따로 살고 있지.
아, 여기 또 농구 커플 또 탄생이네.
농구 공부겠지?
나 실수할 뻔했어.
아,
아니, 방울이
근데 저기 규칙 사이가 유리한 본인은 안 살고. 응? 비슷해.
왜 그랬는데?
몰라.
근데 집은 그럼 어떻게 된 거야? 근데 그 박나래 거기 살잖아.
다른 데 살아.
안 살았어. 에이,
아무튼, 아무튼.
고생했어. 그렇게 안 보였는데. 나는 연락 박누리한테 박누리가
응, 응,
아니 계속 뭐 말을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용영이랑 같이 와 이렇게 말했는데 우리 됐어 이래가지고 감옥을
응.
내가 아싸리 그냥 빨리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근데 진짜 힘들었어. 진짜 힘들었어. 어, 바쁨, 바쁨.
아휴,
음.
그런데야. 태호 형은 걱정 안 해도 돼. 저 형은 농구만 시켜주면 된다.
내 생각도 그래.
<laughs> 태호 형은 농구만.
어.
<laughs>
우와!
집 어디로 가요?
응?
집 어디로 가요? 집 어디로 가요?
일단은 그, 거기는 못 벗어났는데, 멀고, 좀 거리가 있어. 그리고 이제 내년에 서울로 올라올 거야. 응.
누나 근데 서울 살잖아.
아니야. 나? 아, 나는 서울 살지.
응. 태호 형도 서울 쪽이라며.
어, 저 서울 살지.
응, 그 뭐, 응.
아, 우리 집? 우리 집은 이제 4월에 구해야지. 4월 달에 알아.
응.
아직은 지금 알아보기엔 너무 좀 이르고.
그치. 누나랑 태호 형 직장도 가까운 데 찾아야 되겠네.
어, 중간으로 찾아봐야 돼.
그치.
태호는 혜화역 쪽이고 나는 역삼역 쪽이라
어, 진짜 애매하네?
중간으로.
아, 동대문 쪽? 동대문도 애매한가?
동대문 충무로 뭐 이쪽? 이쪽이면 괜찮을 것 같아.
어차피 차 타고 다닐 거 아니야.
나는 안 타고 다니지. 나는 강남이라. 3, 2,
아!
결자해지 하셨네.